2019년 1월 9일 수요일 되겠어요. 또 다른 분의 조과입니다. 아, 손 시려. 이분도 오전에 가서 하루 종일 낚시를 해서 한 100여 수는 넘을 것 같아요. 톡톡이 낚싯대로 했네요. 빙어 전용 낚싯대. 전동 릴로 하는 분들은 더 많이 잡고 톡톡이 낚싯대로 해도 그래도 빙어 전용 낚싯대라 그런지 조황이 좋은 편입니다. 견지대 사용보다 월등히 좋아요. 곤쟁이 많이 뿌리고 빙어 어부 많이 뿌린 결과인 것 같습니다. 못 잡는 사람도 허다하게 많답니다. 군위권 저수지 내의지와 금봉지를 비롯해서 고기 움직임이 활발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와 다음 주가 절정인 것 같으니 속히 달려오십시오. 우와, 야, 씨알, 잔 씨알도 있고 굵은 씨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네. 우, 손 시려. 와.